제한이 없는 존재 사드구루. 카비르는 말했습니다. 귀에 속삭이는 구루는 제한적인 구루입니다. 그는 무제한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무제한적인 존재는 사드구루입니다. 이것을 마음속으로 분명히 파악하세요. 여기서 카비르가 말하는 귀의 속삭임은 구체적으로는 오경지 구루들에 대한 이야기이지만 육경지의 구루들도 제한된 영역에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는 항상 세 종류의 구루나 스승들이 존재합니다. 일. 사기꾼, 이. 진실하지만 제한된 구루, 오경지의 스승인 왈리와 육경지의 스승인 피어. 삼. 하나님을 깨달은 완전한 구루 또는 사드구루. 왈리가 누군가를 좋아하면 그의 귀에 신성한 말을 속삭이거나 불어넣고 그의 눈을 꾸준히 응시함으로써 그 사람의 의식을 한 단계 위로 고양시킵니다. 이렇게 높아진 의식 속에서 그 사람은 자신이 원한다면 주변 사람들의 생각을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는 색깔이 있는 빛들을 보고 때때로 그 빛 안에서 왈리의 얼굴을 봅니다. 하지만 왈리는 사람을 자신의 의식 수준까지 끌어올려서 그가 자신의 정신적인 몸과 동일하게 만들 수 있으며 그는 자신의 육체와 서틀체를 그가 입고 있는 옷처럼 뚜렷하게 볼 수 있게 합니다. 비록 다른 사람의 의식을 높이는 것은 단순한 최면술이 아니라 매우 고차원적인 체험을 부여하는 것이지만 제한된 영역 안에 존재한 즐김의 상태는 여전히 환상의 일시적인 쇼의 일부입니다. 단지 바라보는 시각이 이전과 달라졌을 뿐입니다. 시야는 훨씬 넓어졌지만 그는 여전히 하나님에게 등을 돌린 채 마야와 마주하고 있습니다. 피어는 왈리와 같은 그러한 방법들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는 누군가를 마음에 둘 때 물이나 차 한 잔을 달라고 한 뒤 자신이 한두 모금 마시고는 그에게 마시라고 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손수건이나 스카프 같은 것을 달라고 부탁한 뒤 그것을 잠시 사용한 후 그에게 돌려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대수롭지 않아 보이는 행동을 통해 피어는 낮은 경지에 있는 사람을 심지어 자신의 위치까지도 의식을 끌어올릴 수 있으며 그래서 마야를 영원히 등지게 하고 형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영광이 있도록 그가 방향을 완전히 바꾸게 할 수 있습니다. 왈리와 피어는 일생 동안 한 사람 또는 최대 두 사람을 자신의 의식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피어는 제한된 최종 경계에 있는 육경지 너머로는 누구도 데려갈 수 없습니다. 육경지와 칠경지 의식 사이에는 영혼이 건너야 할 깊은 심연이 놓여 있습니다. 이 심연은 제한의 마지막 지점과 영혼의 목표인 무한한 무제한 사이에 놓여 있습니다. 피어는 그 자신도 이원성의 영역 안에 있기 때문에 누구도 무제한적 의식의 합일 상태로 데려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드구루는 그 한계를 초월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고 실제로 그렇게 합니다.
그는 자신이 선택한 사람들에게 직접 몸을 만진다든가 그저 마음으로 바라기 등 무한한 방법들을 활용하여 그의 은총을 베풀어 그 사람이 이원성의 영역을 초월하여 무제한적 하나님의 의식에 흡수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왈리와 피어는 필연적으로 의식 수준을 끌어올리고자 하는 사람의 육체적인 존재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사드구루가 그의 은총을 어떤 사람이나 사물에 베풀고자 한다면 시간이나 공간은 장애물이 되지 못합니다. 대상자가 수천리 떨어진 먼 곳에 있거나 심지어 육체적 몸을 이미 떠난 영혼이라 해도 상관없습니다. 단지 사드구루가 바라기만 하면 그 특정 개인을 무제한적 칠경지 의식 속에 즉각적으로 자리 잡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지들과 영역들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그것들은 모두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것들을 의식하지 못할 뿐이며 이것은 각각 다른 의식 상태가 그의 의식 수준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개미의 의식을 첫 번째 경지, 개의 의식을 세 번째 경지, 코끼리를 다섯 번째 경지, 인간의 의식을 일곱 번째 경지라고 해보겠습니다. 개미, 개, 코끼리, 그리고 인간은 모두 같은 지구에서 움직이지만 그들의 의식 수준에는 하늘과 땅만큼의 차이가 있습니다. 한정됨과 무한함은 둘 다 여러분 안에 놓여 있습니다. 오히려 그것들은 여러분 자체로 있지만 참된 나에 들러붙은 거짓으로 인해 거짓된 나의 역할을 하게 됨으로 인해 그것들을 체험하지 못합니다. 모든 격변은 의식의 한계 안에 있습니다. 피어는 다른 누군가에게 하나님을 보게 할 수는 있지만 그때조차도 그 사람의 참된 나에는 여전히 거짓됨이 붙어 있습니다. 반면 사드구루는 적절한 순간에 모든 거짓됨을 완전히 털어냅니다. 어떻게 그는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불가해한 일입니다. 오로지 앎 그 자체인 사람만이 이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거짓됨이 완전히 떨어지면 참된 개성이 확립됩니다. 바로 이것이 나는 하나님이다의 상태입니다. 제한성의 경계를 뛰어넘어 무제한성 안에 확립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퍼펙트 마스터에 대한 사랑 속에서 먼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퍼펙트 마스터 중 한 사람인 투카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퍼펙트 마스터의 은총 없이는 그대는 목표에 이르는 길을 찾을 수 없다네. 다른 무엇보다도 모든 것에 앞서 그분의 발을 꽉 붙들어야 한다네.